지금 제 혹시 목소리 다들 들리시면은 화면 카메라에다가 엄지척 한 번만 해주실까요? 네. 아우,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엄지척 감사히 잘 받았고요. 채팅창에다가 한번 지금 여러분들 계시는 위치, 동네 한 번만 좀 적어봐 주시면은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천안에 있거든요. 네, 채팅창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활용할 거기 때문에 광장, 포항시, 네, 대구, 인디애나주, 네, 인디애나주는 지금 밤 아닌가요? 새벽 아닌가요? 네, 대단한 네브라스카, 네, 와, 전 세계에서 지금 연락을 주셨습니다. 동경도 계시고요, 네, 광주도 있으시고 진주도 있으시고, 네, 아, 대단한 곳에서 다들 시드니 <laughs> 정말 대단하네요. 다들 너무너무 이렇게 힘든 시간에 온라인으로 같이 또 이렇게 뵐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누고자 하는 얘기는 VUCA 시대의 교육은 원시 시대의 브리콜라주 스타일로라고 하는 조금 여러분의 흥미를 돋구기 위한 자극적인 제목을 한번 지어봤습니다. 한 25분 정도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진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를 이제 줌을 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이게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학생들 관심을 끌려면은 이런 사운드 이펙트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잘 안 썼던 건데 온라인 강의 때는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자, 먼저 간단한 좀 옛날 이야기를 좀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오래전 일인데요. 한 원시 시대의 한 부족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어른들에게 배운 기술로 화살을 만들어서 동물들을 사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역시 어른들에게 배운 기술로 곡물을 키워가지고 매년 가을마다 채집도 하면서 3대, 4대 온 가족들이 모여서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끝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놀라운 일들이 생기기 시작을 했죠. 어느 날 갑자기 알 수 없는 괴물이 나타나서 아이, 노인 할 거 없이 패턴 없이 목숨을 빼앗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눈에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무서운 마음에 동굴 밖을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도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어려운 괴물들이 나타나다 보니까 이웃 부족들도 힘들었는지 자기들도 이제 먹고 살 게 없다고 해서 갑자기 나타나서 이 사람들의 부족을 약탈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러한 것만 해도 사실은 좀 힘든데 이게 웬일인지 갑자기 기후의 변화가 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몇 개월씩 비가 와가지고 열심히 재배해 놓은 곡물들이 싹 쓸려가고요. 또 이번에는 다시 한번 곡물을 심어보려고 했더니 또 이번에는 비가 안 와가지고 몇 달씩 곡물을 재배할 수 없는 그런 시기가 오기도 했죠. 도저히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시대가 와버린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마시는 물에서 유충이란 게 나오기도 시작을 했어요. 환경은 점점 더 나빠져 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부족민들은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발버둥을 치기 시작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예전에는 이러한 어려움이 생겼을 때 모닥불 주변에서 지혜롭게 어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해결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안타깝게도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어른들조차도 이러한 일을 처음 겪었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우리는 궁금해지는 거죠. 이 부족의 가장 마지막으로 태어난 이 어린아이를 이렇게 예측이 불가능한 시대에 과연 어떻게 맞게 교육시키고 대비시키고 키워야 할 것인가. 아마 지금 상황이랑 살짝 겹치는 부분이 있는 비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해답은 뭔가요? 혹시 좋은 동굴을 마련을 해가지고 남향에 방이 한 3개 정도 있고 역세권에 전세 끼고 매도가 가능한 동굴을 마련을 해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사냥, 농경, 상형 문자 요 세 가지 기본 교과목 중심으로 교과서에 충실하되 철저하게 수능 대비 위주로 이 아이를 키울 것인가? 아마 정답은 다들 비슷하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미래가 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이러한 현상을 저희가 흔히 VUCA라고 부르는데요. 이 용어가 처음 등장한 것은 미국과 이 소련, 지금의 러시아가 아닌 예전 소련과의 이 냉전 시대에서 앞으로 이제 세계 사회는 어떤 식으로 패권 다툼이 진행이 될 것이며 평화는 과연 어떠한 형태를 가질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가장 많이 했던 미군 연구소에서 나온 단어라고 합니다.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저는 VUCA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VUCA를 한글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변동성, 불확실성, 복잡성, 모호성, 이렇게 이제 네 가지로 표현이 되는데 보면은 그냥 다 저희가 흔히 말하는 뭐 안 좋은 거, 어려운 거, 이해 안 되는 거라는 뜻인데 자세히 좀 파고 들어가 보면은 사실은 다 조금씩 차이가 있죠. 먼저 변동성을 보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한 달 내지는 1년씩 천천히 변한다면은 예측하기 쉽겠죠. 계속 올라가는 상승세예요. 그러면은 다음 달쯤 사도 되겠구나 라는 걸 예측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변동의 속도가 느리니까. 하지만 지금 주식시장의 변동을 보시면은 상승과 하락이 하루에도 몇 번씩 엎치락 뒤치락 하죠.
이러한 변동성을 잘 예측할 수 있으면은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이걸 잘못 읽으면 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 앞으로 사회는 점점 더 이러한 변동성이 커질 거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불확실성입니다. 내일 비가 올 확률은 90%예요. 아, 그러면은 우산을 갖고 가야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안 올 확률도 10%라는 뜻이거든요. 예전에는 이 10%가 큰 의미가 없었다라고 본다면은 이제는 이 10%조차도 아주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반도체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원소재를 다른 나라에서 들여와야 된다. 뭐 그럴 확률, 문제가 생길 확률 10%다. 하지만 그 10%가 생겨버리면은 막대한 차질이 생기는 거를 저희는 이미 경험을 했죠. 불확실성, 10%의 불확실성도 이제는 견디기가 힘든 사회가 된 겁니다. 세 번째는 복잡성입니다. 뭐 단적인 예로 남북의 지금 문제를 예로 들자면은 이게 남한이랑 북한이랑 해결할 수 있는 문제면 얼마나 간단할까요? 근데 아시는 것처럼 남한과 북한만의 문제로 해결이 안 되죠. 미국도 끼어 있고 일본도 끼어 있고 중국도 끼어 있고 별의별 나라들이 다 끼어 있고요. 거기다가 정치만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거기에 경제 문제, 심지어는 인권 문제, 여러 가지 환경 문제까지 너무나 복잡한 팩터들이 있다는 겁니다. 예전처럼 단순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매우 복잡한 인자들이 섞여 있는 사회를 저희는 루틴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고요. 마지막은 모호성입니다. Ambiguity. 예전에는 영화 보면 거의 다 그랬죠. 착한 사람이 있으면 악당이 있습니다. 이 악당만 잡으면은 깔끔하게 끝나니까 영화가 참 편했는데 이제는 영화에 보면은 분명히 악당인 것 같은데 의외로 또 선한 면이 있고요. 또 분명히 착한 경찰인 것 같은데 의외로 나쁜 짓을 한다는 거죠. 악마도 아니고 천사도 없고 절대 선도 없고 절대 악도 없는, 이제 과연 우리는 누구의 편을 서야 될 것인가. 이러한 것들이 앞으로의 미래 사회를 표현하는 VUCA라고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변동성, 불확실성, 복잡성, 모호성. 코로나19, 코로나 20, 21 뭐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 겪어야 될 미래는 아마도 요 네 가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변동하거나 계속 불확실하거나 매우 복잡한 문제가 생기거나 매우 모호한 상대들이 등장을 하거나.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까? 아까 보여드린 원주민, 원시인 이야기처럼 어떻게 이 아이를 키워서 나중에 성공적으로 살게 할 것인가? 저희 부모들 세대에서는 해줄 수 없는 얘기죠. 다행히 이 VUCA 시대에 싸워서 이기는 전략을 제공해 준 분이 있습니다. 뭐 정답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최소한 이분 역시도 VUCA라는 이름을 이용을 해가지고 좀 외우기 쉬운 방법으로 해답을 주셨어요. VUCA Prime이라고 하는 건데요. IFTF라고 미래전략연구소, 미국에 있는 미래전략연구소인데 여기에 시니어 펠로우인 로버트 요한슨이라고 하는 분이 VUCA Prime이라고 하는 것을 제시를 했습니다. 기존의 사회가 fragile하다면은 앞으로 이거랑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는 agile한 방법밖에 없다라고 표현하면서 라임을 조금 살리셨죠. 자, 이분이 말하는 VUCA Prime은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전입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미래에 대한 통찰을 좀 가진 다음에 나침판을 보여주면서 봐라, 여기가 북쪽이다. 우리 북으로 가자 라고 하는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방법. 두 번째, understanding, 이해입니다. 이 불편한 상황, 미래가 불확실한 이 불편함이 이제는 그냥 편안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좀 약간 슬픈 상황이기도 합니다만 앞으로는 그냥 불편한 게 편한 거고요. 모호하고 불확실하고 변동하는 게 편안하다라는 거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C, clarity, 명확합니다. 복잡한 상황을 전부 다 벗어버리고 부가적인 것들은 다 걷어내고 본질만 남기고 그 본질에 초점을 줌으로써 단순함을 궁극적으로 강조시키고 중요한 것에만 나와 사회의 에너지를 모을 수 있는 집중력을 기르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람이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agility, agile이라고 하는 방법입니다. 뭐 여러 가지 로봇이나 회사에서 많이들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아시는 단어라고 생각을 해요. 방향은 정합니다. 북쪽으로 방향은 정하는데 가는 길에 여러 가지 암초가 있겠죠. 그러면 어우, 나는 북쪽으로 가야 돼. 암초 한번 싸워볼래? 하는 게 아니라 암초가 있으면 살짝 피하는 거예요. 서쪽으로 갈 수도 있고 동쪽으로 갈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남쪽으로 잠깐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만 이러한 것들을 flexible하게 아주 유연하게 그리고 자신의 시스템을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단시간 안에 change over 하면서 agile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앞으로 VUCA 시대를 살아나갈 수 있는 전략이다 라고 이 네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이 네 가지를 모두 갖고 있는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저는 어린 시절에 저희 할아버지들에게서 이 모습을 사실은 보았어요. 명확한 비전을 갖고 계시고요. 뭐 불필요한 거 다 허례허식 다 버렸죠. 아주 단순하게 사시고 소지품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모든 상황을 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언가 안 된다 그러면 안 돼? 그러면서 아주 손쉽게 대안을 제시해 주는. 그래서 저는 옛날 어른들의 모습에서 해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흔히 말하는 이 브리콜라주라고 하는 정신인데요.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벽에다가 못을 박았다가 뺐는데 구멍이 커졌어요. 저는 이제 여기다 다시 못을 박아야 되니까 열심히 더 긴 못, 더 큰 못을 찾았는데 놀랍게도 다른 곳에다가 구멍을 뚫지 않고 여기다가 구멍을 더 확대하지도 않고 못을 고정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댓글에 한번 남겨봐 주시겠어요? 헐거워진 벽 구멍에 특히 뭐 석고보드 같은 곳에다가 스크류 형태로 이제 고정을 얻어야 되는데 너무 헐거워요. 저는 더 두꺼운 못은 없어요. 앵커 <laughs> 맞습니다. 최지용 선생님 정답입니다. 앵커, 네, 파티클을 채워서 그것도 맞고요. 애벌레 같은 거? 네, 애벌레는 뭐죠? <laughs> 네, 앵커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 앵커가 사실은 이제 지금은 있습니다만 저희 어린 시절에 앵커도 사실 구하기 어려웠죠. 저는 너무나 깜짝 놀랐던 게 성냥개비를, 담배 피우시는 성냥에서 성냥개비를 꺼내시더니 성냥을 막 잔뜩 밀어 넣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스크류를 박고 남은 성냥을 칼로 싹 잘라내니까 기가 막히게 스크류가 고정이 되더라고요. 거기에서 저는 브리콜라주의 모습을 발견을 했습니다. 원래 이 브리콜라주라고 하는 단어는 야생의 사고라고 하는 인류학자의 책에 나온 표현인데요. 옛날 이제 원시 부족에서 대부분 이제 어르신들, 할아버지들 내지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이제 했던 모습들인데 자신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지혜나 어떠한 경험이나 지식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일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뚝딱뚝딱이라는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은데요. 수리 내지는 조합 내지는 땜질을 통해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형태를 브리콜라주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러한 브리콜라주가 앞으로 VUCA 시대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해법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러한 모습을 과연 교과서와 커리큘럼으로 가득 차 있는 교실에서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인재상을 다시 한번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명확한 목표를 가지면은 어떠한 경로가 설정이 되기 때문이죠. 자, 예전에 저희가 꿈꿔왔던 인재들은 이러한 가로선과 같은 넓은 분야의 얕은 지식을 갖는, 흔히 말하는 교양이라고 표현을 했죠. 음악도 알고 미술도 알고 역사도 알고, 흔히 지금 K-12의 교과목과 같습니다. 국사도 좀 알아야 되고 세계사도 좀 알아야 되고 아주 깊이는 몰라도 교양을 좀 알고 성인이 되라 라고 해서 교육 커리큘럼이 만들어져 있죠. 그러다가 이 교양의 시대를 지난 다음에 보니까 교양 있는 것 가지고는 부족하더라. 무언가 전문성이 있어야 되더라 라고 해서 산업혁명 이후에는 저희가 흔히 전문성을 아주 강조하게 됩니다. 한 분야를 깊이 파는 것을 강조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우물은 점점 점점 깊이 파는 능력이 생겼지만 이 우물 밖을 넘어가면 의외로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한 또 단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이 T자형 인재죠. 넓은 영역에 얕지만 넓은 지식을 갖고 있고 이 중에 한 가지 분야에는 전문성을 가져야 된다. 근데 이걸 해보니까 참 좋았는데 이것도 세월이 좀 지나고 나니까 좀 부족했나 봐요. 그래서 하나 갖고는 안 된다. 결국 이제 두 개 정도 하자. 그래서 뭐 세 개, 네 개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파이형 인재라고 하죠. 우리 수학 기호의 파이. 넓은 교양 위에 전문성을 한 개 내지는 한 두 개 정도씩 갖고 있는 그러한 인재를 키워보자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은 기존의 교육에서는 매우 좋은 이상적인 형태였을지 몰라도 VUCA 시대에는 이게 과연 좋은 방법인가 하는 좀 의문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새로운 인재상을 한번 제시해드리고 싶어요. 그냥 제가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정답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이래요. 일단 우리는 전문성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전문적인 지식을 쌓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깊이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 같아요. 한 분야에 있는 대가들과 소통하고 그들이 쓴 책을 통해서 그들의 논문을 통해서 같은 분야에 있는 사람과의 경쟁과 대결과 협력을 통해서 우리는 학문을 깊이 파고드는 방법을 배웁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 하면 이분이 상당히 좋은 예인데요. 에릭 랜더라고 하는 분입니다. MIT의 브로드 Institute의 소장이신데요. 이름이 브로드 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연구하는 건가 하시는데 아니에요. 사람 이름입니다만 되게 이름이 재밌어요. 브로드. 진짜로 이 사람이 브로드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원래 수학자예요. 수학을 전공했던 사람인데 수학 전공한 다음에 나중에 뭐 하지 하다가 보니까 우연히 DNA 분석하는 팀에 갔는데 DNA 분석이라고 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통계고 수학이거든요. 수학을 하세요? 저희가 생물은 가르쳐 드릴 테니까 같이 하시죠. 그래가지고 얼떨결에 그 인간 제놈 프로젝트, Human Genome Project의 리더가 됩니다. 그래서 생명과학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 상태였지만 수학을 기반으로 해서 생명학의, 생명과학, 유전과학의 대가가 됐죠. 약간 삐뚤어진 커리어가 만들어졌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반대의 삶도 있을 수 있어요. 생명과학을 근거로 해서 나중에는 수학적으로 갈 수 있죠. 결과적으로 흔히 말하는 크로스오버가 루틴해지는 삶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람으로서 알아야 될 교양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사서, 삼경 뭐 이런 것들 중요하죠. 하지만 이러한 것들을 K-12 어린 시절에만 해놓고 끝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게 위치를 조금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운데로 내려와야 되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평생 교육으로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어린 시절 K-12에 가졌던 걸로 교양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교양이 평생 교육. 그래서 사실은 이제 lifelong education이라는 말을 저희가 흔히 평생 교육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뒤집어서 표현을 해요. lifelong education이 아니라 long life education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이 길어졌기 때문에 이제 안 배우고서는 새로운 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사려면은 최소한 디스플레이를 쓸 줄 알아야 되고 카드를 쓸 줄 알아야 되고 주문할 줄 알아야 되는 것처럼 저희가 90세, 100세, 120세, 150세가 될 때까지 계속 나오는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그래서 lifelong에서 long life education으로 넘어갔으면 좋겠고 점차 그 영역은 확장이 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형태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줘야 될 하나의 선물 박스가 <laughs> 됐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미래의 브리콜라주, 하나의 전문성, 그리고 크로스오버를 갖고 있는 또 하나의 전문성, 어린 시절의 교육이 아닌 long life, lifelong이 아닌 long life, 길고 넓은 교육이 서로 교차하는 이러한 브리콜라주 형태가 우리 아이들에게 주어져야 될 가장 이상적인 교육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렛 패커드에서 나온 이 패커드란 이름을 보시면은 이 패커드라는 사람이 재단을 만들었는데요. 그 패커드 재단에서 Deeper Learning이라고 해서 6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다들 아시는 4C입니다. Creativity, Critical Thinking, Collaboration, Communication. 이 네 가지는 이미 다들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그렇죠? 요 네 가지 말고 거기에 Academic mindset, 좀 학구적인 마음. 아까 말씀드린 그 long life education이에요. 계속 공부하는 자세로 사는 거. 그 academic mindset에 추가적으로 마지막 여섯 번째를 learn how to learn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여기에 꽂혀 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될 궁극의 지식이 있다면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거를 실천하신 분이 계시죠. 피터 드러커 선생님. 이분은 평생을 60년의 그 세월 동안 3에서 한 4년 주기로 계속 새로운 테마를 공부하셨다고 해요. 일본에 꽂히면은 일본에 대한 학문을 열심히 공부하셔서 책을 한 권 쓰고 마무리를 하시고, 경제학에 꽂히면 경제학에, 또 정예 여러 가지 수목을 키우는 거에 꽂히면 또 거기에서 3, 4년 주기로 계속 새로운 거를 배우면서 60년 동안 살다가 이제 마무리를 하신 건데, 이게 아마도 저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그런 미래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은 사실은 이러한 책들에도 많이 언급이 되어 있어요. 모든 것이 되는 법이란 Multipotentialite라는 책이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사람은 하나만 갖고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통해서 오히려 시너지를 받을 수 있다. 스워브는 하나의 과목을 택해서 평생 한 우물만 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유연하게 옮겨가면서 성장하는 것이다. 그리고 인생은 강자와 약자로 나뉘는 것이 아니라 배우려고 하는 자와 배우려 하지 않는 자로 나뉜다. 그리고 배우는 자가 강자다. 라는 이야기가 나온 캐롤 드웩 교수님의 마인드셋이라는 이 책들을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메시지를 드릴까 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개미에 대해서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개미는 항상 부지런하고 뭔가 바쁘죠. 되게 성실하고 근면한 캐릭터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의외로 이번에 큰 배신감을 느꼈어요. 개미한테. 어떤 걸 한 거냐면은 논문이 나왔습니다. 다수의 개미들이 전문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 밝혀진 거예요. 어떻게 했냐면은 개미들한테 페인트를 칠한 다음에 유리창에서 카메라로 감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요 빨간 점을 찍은 애가 얼마나 움직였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움직였는지를 다 측정을 한 거예요. 자, 결과를 한번 볼게요. 얼마나 개미들이 부지런했을까? 놀랍게도 너무나 속상하게도 우리가 알고 있는 열심히 일하는 개미는 전체 개미의 3%밖에 안 됩니다. 배신감이죠. 막 개미야 배짱이 얘기 보면 막 개미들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3%만 열심히 일하는 거고요. 더 충격적인 사실, 25%는 절대 관찰 기간 내내 절대 일을 하지 않았고요. 나머지 72%는 저희랑 비슷해요. 출근해서 절반 정도 일하고 퇴근하고 그 다음부터는 일 안 하는 거예요. 이 3%는 뭡니까? 왜 남들은 다 쉬고 하고 있는데 혼자 이렇게 열심히 사는가?
이게 이제 사이언스라는 저널에 등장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렸는데, 뭐 논문을 이제 자세히 읽어보면은 뭐 25%의 개미들은 사실은 애기 개미들이거나 아니면 너무 나이가 들어서 일을 할 수 없었다. 뭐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모르죠. 개미들끼리 무슨 상황이 있는지는 저희는 알 수 없습니다. 저는 이제 궁금한 건 저 3%는 왜 항상 일만 했느냐는 그런 거죠. 이게 사실은 개미지만 우리 사회를 참 잘 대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학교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우리 모든 학생들이 다 열심히 공부해서 다 성공하기를 저희가 기대하고 있죠. 하지만 현실은 3%, 3%만 흔히 말하는 박 터지도록 공부하는 거죠. 하루 3시간, 3당 4락 뭐 이런 말처럼 3시간 자면 붙는 거고 4시간 자면 떨어지는 거예요. 치열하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25%의 학생 공부 안 해요. 학교 가기 싫어해요. 공부가 싫어요. 체질적으로. 72% 그냥 비슷하죠. 저희들이죠. 그냥 뭐 학교 갔다가 좀 놀기도 하고 잠깐 졸기도 했다가 집에 오고 정신 차려서 밤에 학원 가고, 그게 이제 72%죠. 근데 우리의 시스템은 이 3%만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97%는 얼마나 비참해집니까? High Achiever, 아주 고도의 프로덕트를 내는 요 3%만 선택하는 selection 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정말 너무나 과도한 경쟁이 생기고요. 사실은 3%조차도 그리고 나머지 97%조차도 스트레스 상황, 그리고 친구랑 친구가 서로 친구가 아닌 개인이 모두 다 경쟁의 관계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요 가로로 돼 있는 요 축을 한번 좀 바꿔보면 어떨까요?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좀비처럼 그냥 다 이 3%가 되기 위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로로 3%도 있고요. 25%도 있고 72%도 있는 거예요. High achiever가 아닌 high performer를 길러내자. 내가 갖고 있는 재능에서 이 정도면은 상당히 훌륭한 퍼포먼스다. 잘했다. 경쟁은 좀 줄이고 하지만 우리 교실 안에 다양성을 좀 더 많이 만들어 보자. 스트레스를 좀 줄이고 그리고 친구들끼리 좀 더 조화롭게 지내보자. 그렇다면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요? 우리 교육에 이게 문제가 아닌가요? 제가 어디서 그걸 아이디어를 얻었냐면 저희 학교 해부학과 교수님이 해부학이 애들이 너무 재미없어 한대요. 그래서 이런 조언을 드렸어요. 교수님, 모든 애들이 해부학을 좋아할 수는 없죠. 아마 한 학급에 3% 정도는 신동이 있을 거예요. 걔네 보시고 열심히 교육하시고요. 나머지 한 72%는 한 문맹 퇴치하는 기분으로 한 요 정도는 알면은 문맹은 아닐 거야 라는 식으로 가르쳐 주시고, 나머지 25% 해부학이랑 도통 안 맞는 그 친구들은 다른 거 분명히 잘할 거거든요. 재능을 좀 찾아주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조언을 드렸어요.
저희 치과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학생들이 다 치과의사가 되는 거는 옛날에는 가능했고요. 좋았죠. 하지만 점점 경쟁도 치열해지고 학생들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좀 더 다양한 세상이 오면 어떨까 싶어요. 어떤 친구들은 분명 외과 의사로 성장을 해야 됩니다만, 난 그림을 잘 그려. 그러면은 가운을 한번 디자인해 볼까? 나는 이야기를 재밌게 잘해. 그러면 의학 드라마를 한번 써볼까? 나는 계산이 빨라. 그럼 헬스케어, 금융 전문가가 돼볼까? 빅데이터를 한번 분석해볼까? 그러면서 좀 더 다양한 세상이 좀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철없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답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확실한 건 VUCA의 시대는 온 것 같고요. 앞으로 더 심해지면 심해지지 더 나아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리콜라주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 삶에도 조금이나마 해답이 되어드렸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것들은 오늘 채팅창에 올려주시고 아니면은 이메일로 소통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